여러분 안녕하세요. 렛잇비에센셜 한나해리슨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색다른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. 제가 제 밴드에서 며칠 전에 어, 이 아이토비 스캐너에 대한 아, 제품을 공유를 했습니다. 어, 이렇게 생긴 아, 손바닥 크기만한 어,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도테라 사업하시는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고 계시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. 스캐너인데 어, 이 제품을 제가 며칠 전에 받고 이제 제 밴드에 계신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아직은 어, 한국 시장에 이런 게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처음으로 어, <laughs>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, 싶은 생각에, 그리고 이게 어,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구매를 하시는 건 뭐 여러분 자유지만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를 공유를 하고 싶어서 오늘 이 아이토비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공유를 할 거고, 어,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어, 이 아이토비 스캐너가 이 되게 작아요. 사이즈가 어, 딱 손에 들어오는 이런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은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과 이 부분에 스킨을 직접적으로 맞대고 어, 버튼을 누르셔서 스캔을 하면 내 몸에 흐르는 주파수를 이 아이토비 스캐너가 읽어서 이제 결과를 보여주는데, 어, 어떻게 작동이 되냐면 이 스캐너를 전원이 밑에 있는데 바, 만약에 제품을 받으시게 되면 충전을 먼저 하시고 충전이 단, 된 후에 어, 전원을 켜시면 이렇게 파란 불이 들어오거든요. 그 상태에서 가지고 있는 그 앱을 통해서 스캔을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스캔 시작 버튼을 누르고, 어, 손을 이렇게 잡고 읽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육십 초 정도 동안 이 기계가 내 몸의 그 바이브레이션, 주파수를 읽어서 그 결과를 나타내 줍니다. 그 결과가, 어, 여러분의 설정에 따라서 세 가지, 다섯 가지, 일곱 가지, 열 가지로 나누는 설정을 해놓고 스캔을 시작을 하시면 이제 리스트가 쫙 나올 거 아니에요. 내 몸에 피, 필요한 게 뭔지, 어, 그거를 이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필요한 제품과 함께 설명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거를 같이 참고를 하셔서 본인이 사용을 하시던 아니면 새로운 고객이나, 어, 주위 분들한테 하실 때 그거를 참고를 하셔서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보통 이 스캐너를 사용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스킨에 직접적으로 닿으면 됩니다. 그래서 가장 일반적으로 뭐 이렇게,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또는, 어, 이렇게도 하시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가장 편하게 하는 건 제가 보여드릴, 첫 번째 보여드린 이게 가장 편하고 일반적인 방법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스킨이 다 닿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애완동물한테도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. 그래, 동물들은 말을 못하니까 강아지나 뭐 고양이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. 그럴 때도 사용을 하시면 좋고, 어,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 또한 어, 어른과는 달리 감정을 표현하는 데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어, 이거를 사용을 하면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받자마자 저희 큰애한테 이제 시도를 제일 먼저 해봤는데 저희 큰애가 어, 기침을 한 삼, 사 주 정도 동안 심하게 했는데 이거를 딱 하고 나니까 제일 먼저 나오는 게 fennel, 그 다음에 coriander가 그 top 투에 그 나오더라고요. 그 밑으로 쭉 있었는데 그 두 가지 제품을 fennel 같은 경우랑 coriander 둘 다 이제 소화기 시스템이랑 조금 연, 연관이 있다 보니까 그 제품을 아, 복부랑 발바닥에다 발라줬는데 너무너무 신기한 게 그거 발라준 이후부터 기침이 현저하게 줄었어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거 가끔 많이 지금도 생각하지만 이게 그 오일을 써서 줄은 건지 어, 아니면은 이제 때가 돼서 다 나은 건지. 왜냐면은 그 기침 한 기간 내내 제가 하루도 안 빠지고 기침 블렌드 뭐 웬만한 오일은 다 썼거든요. 이런 호흡기 블렌드 오일은 다 썼는데 계속 기침은 했는데 그 fennel이랑 coriander를 복부랑 발바닥에 발라준 후부터는 기침이 현저하게 줄더라고요. 그래서 안 믿을래야 안 믿을 수가 없는 <laughs> 기계가 어떤 그런 증상을 치료해 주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감정 상태를 읽는 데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, 우리의 감정 같은 거는 아무래도 스트레스랑, 그리고 스트레스는 또 우리의 질병들과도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그 감정 상태만 관리를 잘 하셔도 큰 부분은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저는 도테라 비즈니스 하자마자 이 제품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. 알게 됐는데 이제 너무 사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가격이 조금 고가다 보니까 계속 생각만 하다가 올해 처음으로 이제 들여, 들여왔는데 제가 하, 도테라를 통해서 한 투자 중에서 어, 가장 의미 있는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. 제 밴드에서 보니까. 영상을 보시고 이 기계 아이토비의 스캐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셔도 되고 어, 밴드를 통해서 문의를 주셔도 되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. 그런 경우 있잖아요. 제가 마음적으로 뭔가 아, 진정이 안 되고 불안하고 뭐 그로 인해서 몸이 어디가 안 좋을 수도 있고, 그럴 때 어, 뭐 어디에 좋다는 오일을 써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을 때, 그런 경우들 다 한 번씩은 있으실 거예요. 그럴 때 또한 스캐너를 꺼내서 스캔을 해보시는 것도 지금 내 몸에서 어떤 제품이 필요한지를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, 뭐랄까 한국에서는 아직 익숙하지가 않지만 이런 제품도 있다라는 거를, 그리고 미국에서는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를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한국 시장에는 아직 많이 이렇게 전파가 안 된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, 아직은. 어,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익사이팅 해가지고 어, 지금 제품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부담 없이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Thanks for watching, guys. Bye! <laughs>